아, 미션 감사합니다. 아, 할아버지 목소리로 한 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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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아이고, 붉은 숲의 정화의 사원이네. 아이, 개같은 맵. 배드햄이나 뜰 것이지. 왜 정화의 사원이 잣같은 맵만 떠? 아이, 젠장할 오리잖아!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노인 공격을 해, 이 새끼. 할배 살려! 근데 데바데 아직도 안 망했네. 갓겜이 아주 그냥. 아이고, 감사합니다 형님들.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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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이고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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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뒤졌다 이거. 아, 안 뒤졌다 안 뒤졌다. 할배가 본체 아니에요. 나 그리고 아직 할배 아니에요. 오빠라고 해보세요, 오빠. 아니면 형이라고 한번 해봐요. 나 아직 할배 아니에요. 정정해요. 아빠 이식. 아이고, 오니가 사람 때린다. 아이고, 오니가 사람 때려. 아이고, 할배 죽어, 할배 죽어, 할배 죽어. 아이고, 눈이 침침해서 안 보여. 이 할배는 눈이 침침해서 기회의 창을 빼면 아무것도 못 봐요. 아이고. <laughs> 받아라! 대다다! <laughs> 못 잡쥬? 아무것도 못하쥬? <laughs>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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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아무것도 못한대요. 아무것도. 씨발, 죽었다 이거! 안 죽었쥬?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뭔 고조 할아버지야. 너 죽을래?
아, 실패라뇨? 아이, 그 아니에요. 그, 그 제 손자가 와가지고 그 한마디 해줬어요. 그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. 할아버지 결혼했냐고요? 했으니까 손자가 있겠죠. 제가 자웅동체요? 뒤질래요? 아내가 클로뎃이라고요? <laughs> 넌 배날게요. 이건 못 참아요. <laughs> 잘 가요. 졸업 축하해요.
아이고, 게임이 끝났네. 아! 애들아, 나 좀 구해줘. 씨발, 뭐 하는 거야?
고려장.
<laughs> 뭐, 뭐, 이 고려장이, 씨, 이게, 아이고, 내 뒷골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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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골, 아이고, 아이고, 뒷골. 어, 이거, 어, 버그인, 어, 버그인가? 어, 이거, 뭐야, 그 오니가 그 문 닫는데요? 아유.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아무것도 못하죠? <laughs> 지지.
오니짱 노인 공격하자.
음, 끝났어. 나 이제 노인 아니야. 이제 오빠야.